안녕하십니까. 오요한 목사입니다. 거짓 목자는 그 말 그대로 거짓말로다가 사람들에게 말씀을 전합니다. 그 거짓말로 말씀을 전해서 사람들을 죽게 하거든요. 또 자기도 죽고. 그들이 왜 거짓말을 할까요? 거짓말하는 그 근본적인 이유가 무엇인지를 알고, 또 우리도 그들과 같이 거짓 목자가 되지 말고 정말 진실된 목자가 되어서 나도 살고 또 다른 사람도 살릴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. 오늘 말씀은 에스겔서 13장 10절부터 19절입니다. 이렇게 칠 것은 그들이 내 백성을 유혹하여 평강이 없으나 평강이 있다 함이라. 어떤 사람이 담을 쌓을 때 그들이 회칠을 하는도다. 그러므로 너는 회칠하는 자에게 이르기를 그것이 무너지리라. 폭우가 내리며 큰 우박덩이가 떨어지며 폭풍이 몰아치리니 그 담이 무너진즉 어떤 사람이 너희에게 말하기를 그것에 칠한 회가 어디 있느냐 하지 아니하겠느냐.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. 내가 분노하여 폭풍을 퍼붓고 내가 진노하여 폭우를 내리고 분노하여 큰 우박덩어리로 무너뜨리리라. 회칠한 담을 내가 이렇게 허물어뜨려서 땅에 넘어뜨리고 그 기초를 드러낼 것이라. 담이 무너진즉 너희가 그 가운데서 망하리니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. 이와 같이 내가 내 노를 담과 회칠한 자에게 모두 이루고 또 너희에게 말하기를 담도 없어지고 칠한 자들도 없어졌다 하리니 이들은 예루살렘에 대하여 예언하기를 평강이 없으나 평강의 묵시를 보았다고 하는 이스라엘의 선지자들이니라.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. 너 인자야, 너희 백성 중 자기 마음대로 예언하는 여자들에게 경고하여 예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사람의 영혼을 사냥하려고 손목마다 부적을 꿰어 매고 키가 큰 자나 작은 자의 머리를 위하여 수건을 만드는 여자들에게 화 있을진저 너희가 어찌하여 내 백성의 영혼을 사냥하면서 자기를 위해서는 영혼을 살리려 하느냐. 너희가 두어 움큼의 보리와 두어 조각의 떡을 위해서 나를 내 백성 가운데서 욕되게 하여 거짓말로 곧 이 듣는 내 백성에게 너희가 거짓말을 지어내어 죽지 아니할 영혼을 죽이고 살지 못할 영혼을 살리는도다. 이 거짓 목자들은 담이 금이 갔는데, 금이 갔으면 금이 갔다. 그것을 보수해야 된다. 아니면 담을 헐고 다시 지어야 된다. 이렇게 해야 되겠죠. 그런데 이 사람들은 그냥 담에다가 회칠을 해요. 그러면 금이 간 거 보이지 않죠. 그러면 나중에 폭우가 내리고 바람이 불면 다 무너져서 큰 피해를 보게 됩니다.
지금 예루살렘이 금이 갔거든요. 담이 무너지게 됐거든요. 그렇다면 예루살렘이 무너지게 됐습니다. 죄로 인해서 무너지게 되었습니다. 빨리 이 담을 새로 쌓든지 보수해야 됩니다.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들은 그냥 평강하다, 잘 될 것이다, 이렇게 메시지를 전했습니다. 왜 그랬을까요? 여기 보면 두 움큼의 보리와 두 움큼의 그 가루를 위해서 그렇게 했다고 말했습니다. 그들은 작은 이익 때문에 거짓말을 하는 거예요. 사람들은 그 거짓말을 듣기 좋아하죠. 어떤 사람이든지 누구든지 그 좋은 말 해주고 잘 된다는 말 해주고 또 축복의 말을 하는 거, 그거 듣기 좋아하죠. 죄를 지었을 때 회개의 메시지보다는 그냥 축복의 메시지만 전하고 위로의 메시지만 전하는 것을 좋아합니다. 그런데 문제는 그렇게 하다 보면 결국은 그 사람도 죽고 결국은 그 거짓말하는 선지자도 죽음을 당한다는 것입니다. 진실을 이야기해야 돼요. 물론 그들에게 담이 금이 갔습니다. 다시 쌓아야 됩니다. 당신들 예루살렘이 멸망할 것입니다. 회개해야 됩니다. 이렇게 하면 그 예레미야처럼 박해를 당하고 미움을 받을 수 있어요. 그렇지만 그렇게 할 때 나중에 예레미야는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고 또 하나님께도 진정한 선지자로 인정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. 그러므로 우리는 이해관계를 떠나서 손해가 날지라도 미움받고 박해를 받을지라도 심지어 이사야처럼 죽음을 각오하고도 진실을 말해야 돼요. 그럴 때 하나님께서 하늘나라에 큰 상급을 주시고 또 시간이 흐르면 그를 참 선지자로 사람들이 인정하고 존경하게 될 것을 믿습니다. 아멘.